안녕하세요. 죠폴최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이공이팔 대입 개편 확정안을 말씀드릴 건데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칠일에 교육부에서 드디어 개편 확정안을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그 개편안을 두고 많은 얘기가 오고 가고 있는데요. 일단 제일 먼저 할 건 교육부에서 발표한 정책 자료를 직접 읽어보는 거예요. 그게, 그게 일 순위입니다. 그걸 먼저 한 다음에 오고 가는 이야기들을 읽어보시면 이제 정리가 잘 될 거고, 그래서 활용도 더 잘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영상에선 정부가 내놓은 정책 자료를 있는 그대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하시죠.
네, 이공이팔 대학 입시 제도 개편 확정안입니다. 정부에서 발표한 보도 자료고요. 직접 읽어드릴게요. 어, 이 자료는 십 조까지 이루어져 있어요. 자, 이제 살펴볼게요. 일단 목차에서는요, 시안 설명하고 있고요. 그리고 의결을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확정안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확정안은 수능과 내신 이렇게 두 개로 크게 나뉘어져 있네요. 그리고 향후 추진 일정 다음에 붙임으로 교육과정의 보통 교과와 시안 대비 확정안 비교표가 있어요. 자, 여기에서 제가 살펴보니까 중요한 부분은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요. 그 붙임도 이제 봐야 되고요. 그래도 다 읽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요. 아, 어차피 화면 보이니까 일, 이 쪽 그냥 같이 보실까요? 화면 멈추고 한번 쭉 읽어보시죠. 네, 저희 같이 봐요. 여기 일 쪽은요, 시안이에요. 지금 우리는 확정안이 중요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시안은 사실 지금 타이밍에선 별로 중요한 건 아니죠. 이 시안의 내용이 이제 확정안으로 어떻게 반영됐는지가 지금 우리한테 중요한 거니까. 자, 그러면 또 볼게요. 어, 국가교육위원회 의결 주요 내용인데 논의한 과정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히 소개를 했죠. 의미가 있긴 하지만 지금 타이밍에 우리한테 중요한 건 아니라고 생각이 돼서 이것도 그냥 넘어가고요. 여기에서 네, 이제 반복은 되겠지만 여기는 말씀을 드릴게요. 수능에서 심화수학이 제외됐다.
이걸 알면 되죠. 시안에서는 심화수학을 넣어보자, 따로 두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의결한 내용을 보니까 제외하기로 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서요, 융합 선택 과목에서 사회과학 교과의 상대평가 병기를 제외했다라는 겁니다. 시안에서는 그 얘기는 안 나왔거든요. 근데 의결을 된 내용은 그게 추가가 된 겁니다. 사회과학 교과도 상대평가를 넣지 않기로 추가가 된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매우 흥미로운 게 있는데 사회과학 융합 선택 과목에 대한 쏠림 현상 등 부작용을 방지하기 위해서 장학지도를 실시하고 향후 교육과정 개정 시 보완 방안을 국교위와 교육부가 협의 강구한다. 융합 선택 과목은 절대평가만 실시한대요. 그러니까 이 과목은요, 어떻게 보는 거냐면, 자, 우리가 성적표 볼 때
절대평가하고 상대평가로 이렇게 보거든요. 절대평가는 A부터 E까지 이렇게 있고요. 상대평가는 지금 현재는 일 등급부터 구 등급까지 있어요. 지금 현재요. 그러면 절대평가는 예를 들면 뭐 B라고 할게요. 그럼 상대평가는 뭐 이 등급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 대학에서는 어디를 봐요? 대학 갈 때. 요거를 봅니다. 요거. 요게 더 비중이 훨씬 높아요. 그런데 융합 선택 과목 중에서 절대평가만 실시한다는 건 아, 이거 자체를 안 본다는 거죠. 이것만 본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과목들은 대입에서 영향력이 클까요? 작을까요? <laughs> 크진 않겠죠. 왜냐하면 상대적으로 이 학생들의 성적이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없으니까. 절대평가라는 건 수업을 듣는 모든 학생들한테 A를 줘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대학에서 학생을 선발을 할 때는 아무래도 절대평가만 보는 과목은 비중을 작게 두게 되겠죠. 예. 자, 고이가 됐어요. 근데 자기가 융합 선택 과목 중에서 절대평가만 실시하는 과목을 듣는 학생들은 어떤 학생들이겠어요? 대입에 반영되는 거를 염두에 두고 보면은 융합 선택 과목을 선택하는 학생들, 이 과목만 선택하는 학생들의 특징이 있을 겁니다. 예. 그거를 염두에 두고 그럼 융합 선택 과목만 듣기는 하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여기까지 지금 내다보고 있는 겁니다. 삼 번은요. 뭐 수능 및 수시 정시 시기 조정에 대해서 추후에 검토를 하겠다. 이거 아직 정해진 건 아니고요.
자, 그러면 이제 확정안에 대해서 가보겠습니다. 자, 화면 멈추고요. 쭉 살펴보세요. 자, 같이 읽어봅니다. 이제부터가 중요한 거예요. 통합형, 융합형 수능, 내신 오 등급제 등 시안의 핵심 내용을 유지하고 확정한다. 다만 국가교육위원회 의결 내용 취지를 존중해서 시안 일부를 조정했다. 뭐 일부 조정했으니까요. 다 읽어보죠. 통합형, 융합형 수능 과목 체계. 뭐 다 나와있으니까 다 표시는 하겠습니다만 저는 통합형이 더 어, 와닿네요. 그냥 저의 지극히 주관적인 그런 느낌으로 통합형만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 이건 무슨 말이냐면요. 전 교과, 그러니까 국어, 수학, 사회, 과학, 탐구, 직업 탐구 영역은 선택 과목제를 폐지한다. 그러니까 이 말은 전교과예요. 특히 사회, 과학, 탐구 영역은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 교과목인 통합사회, 통합과학을 출제하고 응시자 모두 동일하게 응시한다. 사회과학 두 개 모두 응시하는 거고요. 단 대입전형 활용 등 고려 시험시간과 점수는 분리한다. 네. 자, 이거 중요하죠. 선택과목제 폐지, 사회과학탐구 영역은 통합사회, 통합과학으로 응시자 모두 동일하게 응시. 그리고 자세히 나왔죠. 이제 사탐, 과탐 모두 보는 거고요. 사탐 시간, 과탐 시간은 따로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국가교육위원회 의결 내용을 존중해서 심화수학은 수능에 미포함된다. 이거는 바로 저도 빨간색으로 표시하겠습니다. 심화수학 제외. 그의 영역 평가 및 성적 제공, 이비에스 연계 방식 등은 현행 유지한다. 수능 여태까지 했던 대로 계속 치르겠다는 겁니다. 뭐 이권 카르텔 근절 방안은요. 이거는 출제하는 교사들에게 해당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뭐 일일이 <laughs> 말씀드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학생 학부모한테는 해당이 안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수능 개편 확정안이고요. 전과목이 공통이잖아요. 예. 전과목이 공통입니다. 이게 포인트죠. 제이 외국어는 사실 공통으로 묶을 수가 없는 영역이죠. 그러니까 실제로 전과목이 다 공통으로 됐고요. 근데 공통이 되긴 됐는데 어떻게 공통이 됐느냐를 볼게요. 이 과목수가 중요해요. 여기 개편안의 과목수는 세 개죠. 그런데 현행의 과목수는 뭐 선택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네 개가 제시돼 있죠.
이 네 과목이 세 과목으로 줄었죠. 예, 과목수가 줄었다는 건 범위가 줄어들었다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수학도 현행의 네 개가 공통에선 세 개로 됐으니까 과목수가 하나 줄었네요. 영어하고 한국사는 똑같아요. 예. 별로 달라진 게 없습니다. 달라질 것도 없죠. 실제로 어떻게 와닿든지 간에 정부가 학습 부담의 경감을 목표로 하는 거는 분명해 보여요. 과목수를 줄였다는 건 의미가 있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사회과학이고요. 사회과학. 제가 봤을 땐 이번 수능은 이게 제일 커요. 자, 보세요. 과목수를 보면 아홉 과목이 한 과목으로 줄어들었죠. 마이너스 팔. 그리고 과학은 여덟 과목이 한 과목으로 줄어들었죠. 마이너스 칠. 과목수가 줄었다는 건 엄청난 거죠. 그런데 이 통합사회와 통합과학을 고등학교 몇 학년이 배우는 거죠? 통합사회와 통합과학은요, 일 학년 때 배우는 과목이에요. 지금 현재 발표한 내용을 보면 사회탐구와 과학탐구에서 이 선택 과목은 시험 범위에 들어가지 않아요. 근데 선택 과목은 언제부터 배우냐면 고이 때 배우는 거거든요. 즉 확정된 개편안은요, 탐구가 그 범위 일 학년입니다. 일 학년이 시험 범위에 해당되는 거예요. 이 학년은 들어가지 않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사회탐구와 과학탐구는 일 학년만 수능에 들어간다. 현재 발표된 건 그래요. 자, 이렇게 되고요. 직업은 역시 과목수가 많이 줄었네요. 예, 이렇게 돼 있고, 제이 외국어는 명칭이 바뀌긴 했지만 사실 크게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자, 이제 네, 화면 멈추고 양쪽 다 살펴보시죠. 자, 이제 고교 내신 체제 개편을 보겠습니다. 자, 기존의 내신 구 등급제가 오 등급제로 개편, 오 등급제. 그래서 여기 구체적으로 나왔죠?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오 등급제. 그리고 요거요, 요거. 구체적으로 몇 등급까지가 일 등급이고 이 등급이고 이런 걸 알아야 되죠. 자, 그래서 보시면요. 일 등급은 십 퍼센트고요. 이 등급은 누적 삼십사 퍼센트까지예요. 그리고 삼 등급은 누적 육십육 퍼센트까지. 뭐 여기 각각에 해당하는 비율 나왔죠. 그냥 누적으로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 등급은 누적 구십 퍼센트, 오 등급은 누적 백 퍼센트. 그러니까 일 등급은요, 지금 현재로 따지면은 이 등급까지 해당되는 거고요. 이 등급은 삼 등급, 그리고 사 등급까지 해당이 되는 거고요. 뭐 이렇게 돼요. 지금 현행하고 비교해보면 그래요. 그러면 학종으로 대학교 간다면 어떤 등급이 강력하겠어요? 일 등급이죠. 일 등급은 많아지겠죠. 학생들이 가고 싶어하는 대학교 같은 경우는요. 근데 내신은 일 등급이어야 된다. 이렇게 보는 게 타당하죠. 왜냐하면 십 퍼센트까지가 일 등급에 해당되는 거고, 그리고 현재 학종의 그런 진학 결과를 보면 선호하는 등급대가 있잖아요. 예. 그렇잖아요. 현재의 이 등급과 이 이천이십팔 년도의 이 등급은 그냥 차원이 다른 거예요. 완전히 다른 얘기가 될 거예요. 자, 다음요. 과목 평가 결과는 절대평가와 상대평가를 함께 기재한다. 이거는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체육, 예술, 교양 교과군, 과학탐구 실험 과목은 절대평가 성취도만 기재한다. 예, 그런데 여기에서 아래 있는 내용이죠. 국가교육위원회 의결 내용을 존중해서 사회과학교과의 융합선택 과목은 상대평가 석, 석차 등급을 미기재한다. 이거 앞에서 말씀드렸죠. 네, 그래서 그 예시가 잠시 후에 보여드릴 거고요. 대입 안정성을 확보하면서도 고교 학점제에서의 학생 선택권을 확대한다. 네, 고교 학점제에서의 학생 선택권. 융합학습의 대표 교과인 사회과학 융합선택 활성화를 통해 교과 융합 및 실생활과 연-, 연계한 탐구 문제 해결 중심 수업 내실화. 그리고 사회과학 융합 선택 중심으로만 이수하지 않도록 장학지도를 실시하고 교육과정 개정 시 보완 방안 강구, 국교위 교육부 협업. 이거 말씀드린 거죠. 이거 되게 재미난 포인트가 될 거예요. 네, 이게 학교에서 학생들을 이제 가르칠 때요. 이게 실제로 교사가 부딪히는 게 바로 이거일 거예요. 왜냐하면 절대평가만 나오는 융합 선택 과목을 듣는 학생들의 수업 듣는 특징이 있을 거거든요. 자, 그리고 과목별 성적 산출 및 대학 제공 방식 이렇게 나왔죠. 이거는 제가 말로 뭐 굳이 읽어드릴 건 아닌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절대평가하고 상대평가가 같이 나온다는 거예요. 이거 이제 보시면 돼요. 이거, 이거, 이거. 그러면 대학 갈 때 어떤 게 제일 중요하냐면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석차 등급. 상대평가의 석차 등급. 그 절대평가라고 하는 건 수업을 듣는 모든 학생이 A를 받을 수 있어요. 그 대학은 선발하는 거잖아요. 어쨌든 그 학생의 실력이 다른 학생들보다 뛰어나냐 아니면 좀 뛰어나지 않느냐라는 걸 따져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그거를 잘 나타내는 지표는 상대평가의 석차 등급이죠. 그러니까 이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석차 등급이 나오는 과목과 나오지 않는 과목은 입시에 미치는 영향력이 다르죠. 뭐 통계 정보는 이렇게 나온다고 하고요. 이거는 좀 디테일한 얘기입니다. 이게 아예 안 보는 건 아닌데요. 어떤 학교마다 내신 성적의 특징을 알기 위해서 이런 자료도 활용하기도 하죠. 자, 다음 또 가면요. 지식 암기 위주 평가 오지선 다양은 가급적 지양하고 사고력, 문제 해결력을 평가할 수 있는 논서술형 평가 확대한다. 이거 늘 말씀하셔왔던 내용이고요. 그리고 모든 고교 교사의 평가 전문성 향상 연수를 집중 실시한다. 역시 이것도 많이 말씀하신 거고요. 핵심 선도 교원 삼천 명 양성을 통한 일 인 일 고교 전담 배치, 연구대 연구의 활성화 지원. 국가시도 평가관리센터 중심으로 국가 수준 평가 기준을 마련한다. 평가 관련 자료 보급 등 절대평가 내실화. 뭐 국가 차원의 평가관리센터 평가 기준 해서 절대평가 안정화하기로 노력하겠다. 뭐 이것도 계속 말씀하시는 거고요. 향후 추진 일정은 말 그대로 그 추진의 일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간략하게 말씀만 드릴게요. 대입 개편안 후속 조치로 가짜뉴스 불안 마케팅 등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겠다. 뭐 수능 개편안에 따른 예시문항 개발 공개, 이건 공개되면 이제 보면 되죠. 법령도 여기에 맞춰서 이제 맞추겠다라는 얘기고요. 대학 혁신 등을 반영한 대입 개선의 단계적 모색이라고 돼 있는데요. 이건 이 일정을 이제 보셔야죠. 이십사 년도 상반기부터 대입 전형 운영 협의회를 운영을 한다. 이게 대학이 주도하죠. 그렇게 되면은 대학이 어떤 식으로 이 대입 개편안을 구체적으로 반영을 할까, 실시할까, 이런 걸 이제 의논하고 발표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발표하는 것들을 잘 봐야 돼요. 나올 때마다 그냥 보시면 됩니다. 정부는 협의회가 제안하는 제도 개선 과제를 적극 검토하고 지원한다. 국가교육위원회 중심의 미래형 대입제도 구상 논의, 뭐 이런 계획을 갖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럼 개정 교육과정 고등학교 보통 교과를 보겠습니다. 저 이게 좀 보시기 좀 힘들 것 같거든요. 이건 캡처를 하셔가지고 따로 한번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공통과목과 선택과목 이렇게 돼 있는데요. 대부분은 공통과목은요, 일 학년에 봐요. 일 학년. 그리고 선택과목은 이 학년, 삼 학년에 봐요. 근데 이제 사실은 대입은 삼 학년 이 학기 때, 때 치르잖아요. 그리고 삼 학년 일 학기 때는 입시 준비를 그 해 치르기 때문에 사실은 과목 선택의 의의는 이 학년까지 이렇게 봐야죠. 그래서 저는 그냥 삼 학년을 여기서 뺄게요. 예. 삼 학년 이런 과목을 안 한다는 게 아니고요. <laughs> 오해하지 마세요. 뭐 공통 과목이야 다 공통이 붙었으니까 특별히 말씀드릴 거 없죠. 그리고 사회과학은 통합이라는 이름으로 나왔는데, 예, 모든 과목을 다 합쳤다는 의미에서 통합이죠. 그러면 일 학년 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일 학년 때.
자, 여기 친절하게 표시가 되어 있죠. 수능 출제 과목. 이거는 추측이 아닙니다. 분명히 나왔어요. 사회탐구와 과학탐구의 수능 시험 범위는 어디입니까? 일 학년입니다. 일 학년. 그럼 이 학년 때 나와 있는 일반 선택과 진로 선택은 뭐예요? 수능에 들어가지 않아요. 그겁니다. 국어, 수학, 영어는 이 학년 때 배우는 거 들어가죠. 이번 수능 개편안에서 저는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냐면요. 사회탐구하고 과학탐구는 모두 치르는데 일 학년 배운 것만 들어간다. 이거요. 자, 그리고 선택 과목의 진로 선택, 융합 선택은 뭐 이런 게 있다 정도만 보시면 되고요. 융합 선택에서 여기 보면 이번에 개편이 됐으니까 이렇게 따로 나왔잖아요. 여행 지리로 시작해서 융합 과학 탐구까지 나와 있는 이 과목들이 이제 융합 선택으로 들어가는데 이 과목들은 절대 평가만 나오는 거죠. 절대 평가의 성취도만 나오는 거죠. 상대평가가 나오지 않는 거죠. 그러면 요 위에 있는 과목들은 상대평가도 나오는 거죠. 이거는. 다른 과목들은 뭐 일일이 제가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그리고 어, 시안 대비 확정안 비교표는요. 이게 이제 복습입니다. 복습. 그냥 복습 차원에서 쭉 말씀을 드릴게요. 국어, 수학, 사회, 과학 탐구, 직업 탐구, 선택 과목 폐지했고 모두 공통입니다. 사회과학 탐구의 통합사회 통합과학 과목을 출제합니다. 그의 영역, 영역별, 평가 방식, 성적 제공 방식, 이백에서 오십 퍼센트 간접 연계 등 현행 유지합니다. 절대평가로 심화수학 영역 신설하는 방안을 추가 검토하겠다고 시안 내놨는데 심화수학은 수능에 포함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수능 출제 관리 전 단계에 걸쳐 이권 카르텔을 제도적으로 차단합니다. 고교 내신은 내신 구 등급제 폐지하고 오 등급제로 개편하고요. 모든 과목에 절대평가, 상대평가 성적을 병기하고요. 체육, 예술, 과학, 탐구, 실험, 교양 과목 석차 등급 미기재인데 이제 사회과학 융합선택 과목 석차 등급도 미기재하는 거죠. 논서술형 내신평가를 강화하고 국가지도평가관리센터 중심으로 절대평가 안착 지원하고요. 모든 교사의 평가 역량 강화 지원합니다.
네, 이 붙인 삼은 그간의 경과예요. 어떻게 이런 확정안을 내놓게 되었는지 그 일정을 쭉 정리를 한 겁니다. 그냥 막 이루어진 건 아니구나. 적지 않은 시간을 들여서 적지 않은 사람들의 의견을 모아서 만든 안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모두 살펴봤고요. 이 긴 내용 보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와, 이렇게 긴 내용을 읽으시느라고 애 많이 쓰셨어요. 일단 수고하신 거에 대해서 이렇게 박수 보내드리고요. 그런데 내용이 좀 많다 싶고 그리고 다시 한번 복습을 하고 싶으시다면요, 제가 정부에서 발표한 요약본 보도자료로 동일한 내용을 핵심만 모아서 다시 또 영상을 만들어 놨으니까 그 영상을 살펴보시면 되시겠어요. 자, 그 개편안이 이렇게 나왔어도 열심히 하는 사람, 기본기가 갖춰져 있는 사람은 언제나 잘 합니다. 이거 명심하시고 이 개편안을 잘 이해하시고 자기한테 잘 적용하면서 바라시는 바를 다 이루시길 바랍니다. 계속 응원할게요. 응원합니다. 화이팅!
더 좋은 수업, 더 좋은 세상. 언어를 넘은 치유. 이 꿈에 함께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행복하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